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처음 유튜브 영상에서 전하는 슈앱스라고 합니다. 네, 지금 저희 집에 부모님이 둘 다 계셔서 크게 소리는 못 지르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제가 부모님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기 때문에 그 암호가 걸려 있어요. 그래서 주말에 영상 찍을 때만 부모님이 풀어주시고 해서 이제 자연 영상 꽃 키우는 영상을 올릴 거고, 그 다음에 쿠키런 영상, 그 다음에 모두의 마블 영상, 그 다음에 자연 영상, 이렇게 세 가지 시리즈로 한 다음에 이제 제가 처음 영상 찍는 법도 올리고,
걔 한국 사람이지 거의. 요즘 애들은 저러지도 않잖아.
네, 잠시만요. 엄마 조용히 좀 해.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.
근데 우리는 이제 다 지금 만나 과자 뭐 2년 하면서 오니까 걔네도 이제 거의 10년 넘었잖아.
네, 죄송합니다. 아, 처음 영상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번 처음 슈앱스의 짧은 짧은 동영상이었습니다. 짧은 처음 동영상, 짧은 처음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